아, 우리 김광석, 아, 김광석 가요제에서 장려상을 수상한 날이라고 합니다.
네. 김광석 가요제. 네. 네네, 맞아요. 네.
이 공식 행사 블로그의 사진 제목이 김광석 형님을 생각하며 감성에 퐁당퐁당.
<laughs> 네. 그 그거까지는 몰랐습니다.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김광석 선배님을 네, 어, 하는 가요제였는데 이때가 고등학생 때였어요.
네. 네, 맞아요.
장려상을 수상했는데 이때 어떻게 하다가 이 가요제에 참여를 하게 된 거예요?
네. 이제 뭐 이런 공모 같은 것들이 학교로 이제 저는 이제 고등학교를 실용음악과를 나왔는데 이제 그런 공모 같은 것들이 이제 학교에 떠요. 그래서 이제 뭐 나갈 사람은 나가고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 또 재밌는 게 있어요. 이제 뭐냐면은 저희 학교는 이제 삼 학년 때 이제 졸업 공연을 하거든요.
오! 네.
졸업 공연을 하는데 졸업 공연을 하려면 일, 이 학년 동안 이제 이런 뭐 대회라던가 아니면 뭐 가요제라던가 뭐 이런 대회들을 다 다니면서 상금을 털이를 해야 돼요.
네. 네. <gasps> <laughs> 상금을 얻는다.
털이는 좀 말이 그렇다. <laughs> 상금 뭐라 해야 될까요? 네.
얻어서.
그런 네, 얻어서 그거를 쌓아서 그 상금으로 이제 졸업 공연을 하는 거죠.
아, 야, 리라 아트 고등학교.
대관을 하고 이런 식으로. 네. 예예. 그래서 굉장히 뭐라 해야 될까요?
오.
약육강식이라 해야 될까?
어, 그러니까 학생들을 믿는 거죠.
네. 그쵸, 그쵸. 네, 네.
네, 그만큼 우리 학생들 잘하니까 가요제에 나가서 상을 받아서 졸업 공연 때 한번 같이 한번 꾸며보자.
네. 그쵸. 네. 그래서 이런 대관을 하기 위해서 <laughs> 이제 여러 가지 뭐 대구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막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어, 너무 좋은 학교네요. 우와.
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도장 깨기를 하고 다녔다.
그쵸. 도장 깨기죠.
<gasps> 고등학생 때부터.
네. 네.
자, 네.
그래서 네. 그래서 아마 이거 상금도 아마 학교에 공금으로 넘겼던 기억이.
아, 이때 타서 장려상을 타서 그때 그러면 고등학생 때 한 몇 개의 상을 수상하셨던 것 같으세요?
네네네. 그랬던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어, 이거만 제가 메인으로 탔고요.
네.
나머지는 다 이제 이 군 있잖아요. 이 군 약간 <laughs> 네, 뭐 이 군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그런 거로 해서 다 뭐 몇 개 탔는데 잘 기억은 안 나네요.
아, 네네. 음, 그래도 이렇게 고등학생 때 저쪽에 가서 <gasps> 지역까지 내려가서 집 앞까지 내려가서 또 장려상을 수상했습니다.
네. 네.
혹시 저 때 어떤 곡으로 장려상을 수상했는지 물어봐도 될까요?
네. 워크숍 때 아마 제가 사랑했지만이라는 김광석 선배의 사랑했지만이라는 노래도 불렀었고요.
아, 네.
또 너무 아픈 사랑은 사랑이 아니었음을 이라는 노래도 불렀었고.
야, 근데 이걸 만약에 현상 씨의 목소리로 이 곡을 듣는다면 어떨지 너무나 궁금한데 혹시 오늘 또 팬미팅이잖아요.
네. 네. 아, 네. 완전 가능합니다. 네.
아, 박수 한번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혹시 대구에서 오신 분도 계세요?
자, 대구에서 왔다. 와, 굉장히 많으세요.
어, 계시네. 뭐, 네. 대구백화점에서 했었어요. <laughs> 대구백화점 앞에서.
<laughs> 아, 우리 대구 분들이 어, 끄덕이시고 계십니다.
네. 네.
어, 대구에서 오신 분들 이따 같이 내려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요거 그러면 기타를 치면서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요거 이거 혹시 이거 뭐라고 스탠드 스탠드 네.
네네. 한번 기타를 치면서 스탠드 어, 바로 들어옵니다.
아,
자, 그러면 둘 중에 어떤 노래를 혹시 하실 건지.
사랑했지만 한번 부르면.
야, 사랑했지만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론 가슴도 저리겠지 외로움으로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지친 그대 곁에 머물고 싶지만 떠날 수밖에. 그대를 사랑했지만.
야! 여러분 소리 질러!